사무총장 그냥 너끼리 해. 아니 왜 보고 그래? 뭐 때문에? 왜 시비야? 뭐 때문에? 시비를 왜 하는데? 아니 시비를 왜 해? 별꼴 다 보네. 이거 힘들어? 뭐, 뭐 안 찔리면 사람 아니야. 양심에 안 찔리면 사람 아니야. 한동훈을 하실까? 아니 왜 저렇게 부들부들 하실까? 웬일이야? 왜 저렇게 부들부들이야? 너가 할 일에 너가 할 일, 손가락 일에 왜 부들부들? 왜 부들부들? 어이, 어, 야, 왜? 아이고, 화가 많이 나셨네. 화가 많이 나셨네. 아니 저거 하면 되지. 와 부들부들. 왜 부들거려? 아니 난 이상하다. 니들 왜 부들거려? 화가 많이 나셨어? 아이고야, 아줌마 왜 저래 부들부들이야? 양심에 찔리지? 그래, 그게야. 바로 그게야. 바로 그거야. 양심에 찔리니까. 자, 이쪽에 쳐다보지 말고 우리 할 일 합니다. 자, 우리 구호할게요. 아유, 저 아줌마들이 왜 저럴까? 아줌씨들 부들거리지 말고 니들 할 일에 양심에 찔리긴 하지. 그렇지, 그게 바로 올바른 양심이야. 와 저래 부들부들거릴까? 아이고, 별꼴 다 보네. 우리 부들부들 안 하는데 와 저래 부들거리죠? 아유, 어쩔 거나. 그게 바로 양심이야. 그게 바로 양심. 쓰네. 악을 악을 쓰네. 그냥 너가 할 일해. 앞에 보고, 앞에 보고. 아유, 화를 많이 나셨어. 자, 부들부들 하지 마시고. 나라가 이 사단이 났는데 한동훈을 까면서 한동훈을 한동훈을 품고 가겠다는 강동혁을 응원을 합니다. 이게 왜 앞뒤가 맞습니까, 여러분? 예? 누구 생각이 말고 건강지키고 누가 했어요? 아, 건강지게 뭘 누가 좋든지 봐서 우리가 양산에서 함께 했던 거 우리 많이 아니 아줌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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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일 하시오. 당신들이 왜 정신을 못 차리노? 그래 한동훈이 어쩔 거야? 왜 까는데 한동훈이 그러면? 한동훈이 왜 까노? 왜 까노? 물어보자. 어? 근데 강동이 품고 간대. 강동이가 강동이가 품고 간대서 우리가 화가 난 거야. 저것들이 그 앞뒤가 맞아야지. 아니 할매. 근데 한동훈이 잡아야 되지. 강동이 품고 간대. 그래서 화가 난 거야 우리가. 어? 강동이가 품고 간대. 아유, 아유, 나이를 뭐 나이를 못 먹었나 봐. 나이를 못.
보고 있어. 같이 하지 말고 너희들 할 일. 아유, 저 할아버지 나이도 먹고 이쪽으로 오세요. 꼭 쳐다보지 말고 이쪽으로 오세요. 아, 이쪽으로 봐요. 저 봐요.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면회 간다고 왜 이용해? 인간이 아닙니까, 저게? 윤석열 대통령을 이용했던 강동혁은 당장 물러나라! 대통령 이용하고 사기친 강동혁은 당장 물러나라! 윤 대통령 이용하고 사기친 강동혁 물러나라! 강동혁 물러나라! 강동혁 빠져라! 강동호가 조경태를 폭로한다는 강동혁은 물러나라! 강동혁 물러나라! 강동혁 물러나라! 강동호 조경태를 폭로한다는 조경태 강동혁 물러나라! 강동혁 물러나라! 강동혁 물러나라!
왜 정신영리한 미친년들이 에, 비가 오니까 기어나와가지고 에, 윤석열을 옹호하고 그렇잖아요. 윤석열 내란수기 지금 그 많은 수가 드러났음에도 윤석열을 옹호하는 자들은 미친년이나 미친놈 외에는 저는 없을 거라고 하는데 맞습니까? 대한민국의 미친년과 미친년을 몰아냅시다. 왜 이년아, 이년아, 빨리 앉아 이년아. 이 윤석열이 미쳐가지고 미쳐서
아, 저 새끼 또 미친 새끼.
아니 여기가 거예요?
아니.
고개 숙여 이년아. 얼렁 같으니 그래 뱃속에
도대체 뭐예요?
헷, 헷갈리죠?
아유, 난 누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.
무슨 얘기냐면, 김문수가 저번에 그 채널에서 앵커한테 말렸어요.
나는 네. 네, 네, 네. 네.
앵커가 말을 하는 순간에 잘라버린 거야, 이 새끼가.
어, 네, 네.
그래가지고 한동훈이하고 저, 아, 한동훈이, 한동훈이도 저거 하, 내, 내가 찍, 나, 내가 그 공천해 줄 거다 이러면서, 그러면 장동혁이는 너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 이렇게 한번 물어보려고 그러는데, 그걸 중간에 그 얘기를 딱 하고 나서 딱 잘라버린 거야.
누굴 하겠느냐, 이제 한동훈을 하겠다 했잖아. 어. 어. 어, 네. 네.
저, 저기, 앵커가.
음.
그, 그게 뭐냐, 보성국에 이래 전부 다 짜가지고 이제 얘들이 휘말려 버린 거예요. 그래, 김문수가 나, 나중 말을 하질 못했어. 근데 그걸 보고 이제 김문수 옛날에 전부 다, 다 김문수 했던 사람들이 한, 한동훈을 끌고 간다 그러니까, 그거만 보고 막, 그거만 보고 막 김문수를 쪼개는 거야. 근데 아니거든. 김문수는 그 계획이 있었다고. 이 사람 전략가고 전술가인데 이렇게 해서 김문수는 되고 나면 무조건 쟤는 쳐내려고 그랬거든. 전부 다. 그런데, 아이, 그런데, 아, 데려간다는 게, 그렇게 하, 내가 한다라면은, 한다라면은, 장동혁이는 어떻게 할 거냐.
이준석이도 간다 그러고 다 데리고 간다 그랬잖아.
근데 그 다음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못 듣게 딱 잘라버린 거야. 거기에서 이제 표가 벌어진 거예요. 그래서 장동혁이가 지는 뭐야? 절대 그런 안 한다 그랬어. 다 쫓아낸다. 그래놓고 지금 뭐야? 다 안고 간다. 그게 본심이라고. 장동혁이요. 절대 저기 한동훈이가 떨어지지 못해. 그걸 모르고 사람들이 속아버린 거예요. 근데 제가, 제, 제, 이, 이, 뭐야, 제가 처음에 김문수를 엄청 깠어요. 그러다 장동혁이를 또 지금 장동혁이를 또 까는 거야. 그래, 나쁜 놈들이지.
그래서 사무실에 앉아가지고 이 아스팔트에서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캠프에 한번 와보지도 않고 한 놈들이 뭘 알아요. 어떻게 돌아가는지를. 그런데 거기에서 여기서는 그 내용을 다 알고 여 전략회의도 하고 이런단 말이야. 그러면 김문수의 얘기를 다 들어야 되는데 앵커가 딱 잘라버린 거야, 중간에. 그래서 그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채널 A가 지금 뭐냐면 유, 유튜브도 육백만, 저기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쭉 내려가 버렸어. 그래, 고성국보다 지금 작아. 그래가 걔들하고 뭐냐면 이제 커넥션이 있었던 거야. 그래, 그거를 내용을 알아요, 김문수도. 그래가지고 전략회의하고 이랬다고, 여기서. 그걸 딱 잘라버리니까 그 다음 말을 해야 되는데 장동혁이의 이 본심을 알고 있다고, 이 김문수도. 그 얘기를 딱 하는데 그거를 이제 국민들은 모르고 이제 막 그거를 안고 간다 했다, 이게야. 그래서 뭐 할 말이 있어요. 그냥 뭐 그렇게 끝난 건데 뭐 그냥. 그리고 아무 소리 안 하잖아요. 승복한다고. 아예 알았다고 하라고. 크게 노리는 게 아니거든. 당대표보다도 일단 이 당을 어떻게 쇄신을 해서 어떻게 가보려고 대선을 가보려는데,
근데 쇄신을 하겠다는 사람이 다 끌어들인다 그러니까 나도 열받아.
에이, 그러니까 그거를, 예, 예,
저는요, 저는요, 김문수가 대통령 후보 나왔을 때요, 제 사, 사비로요, 충청도랑 어디랑 김문수 하러 다 돌아다닌 사람이에요.
그 알아요. 그래, 그렇지. 저도 그렇고 사람들이 전부 다 그 지방을 다 같이 따라다녔어.
어디서 뭐, 뭐 누구한테 뭐 돈 받은 사람이 있어요?
아, 그러니까.
내 돈 써가면서 난 다 했어요.
그러니까.
난 김문수 얼마나 지지했는지 아세요?
그렇죠. 그랬는데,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마지막 날 채널, 거기 채널에서 당한, 당한 거예요, 이게.
아이, 그날뿐만 아니라니까. 저는 그 전에 마음이 돌아섰어요.
아,
저는 그때 확신을 했던 거고, 그 전에 이미 마음이 돌아선 게, 뭐 저 조경태도 뭐, 뭐, 뭐 하지 가서 조경태 또 만나고 왔지.
음, 음.
아니 못 만나고 왔지. 가서 구걸하다가 못하고 왔지. 또 안철수한테 갔다가 만나기는 만났는데 거절당했지. 난 그걸 보니까 정말 속에서 겁나게 올라오더라고. 이런 인간들 다 있나 싶어.
<laughs> 근데 그 내용이 유튜브에서 돌리는 거하고 여기서 여기 현장에 캠프에 우리는 매일 들락날락해요.
아니 이 새끼들은 동생을 나타났잖아.
그래가지고 전국을 따라다녔다고 하질 않아요. 그래서 유튜브 애들이 갈라져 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, 근데 결국은 장동혁이가 본심을 드러내잖아요.
지금 뭐 말도 안 되지. 저렇게 되면 장동혁이 또 끌어내야지.
아, 그래, 끌어내야죠.
교, 교내나 해도 요, 요 꽉 찼는데 여기 사람이 안 와.
예, 그 심지를 사람은 그 사람의 심지를 봐야 돼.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이, 이게 이제 부딪히게 된 건데, 그래서 이러고 있는 거야. 이래가지고 할 일이 뭐 있어. 그러니까 결국은 장동혁이가 지금 본심을 드러내고 하니까 이제 얘, 얘가 이제 또 깐다고 왔어요.
까야지.
아, 여기 우리도 까지 나가라 그러지.
당연히 까야지.
장동혁 당장 나가라 그러지.
당연히 까야지. 까는 건 맞지.
그러면 근데 술수를 쓴다고 해야 돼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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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브 요 신혜식이 밑에 있던 애. 그 여기서는 뭐냐면 신혜식이 그때 얘, 얘는 이병준 얘는 한참 선거 때 무지하게 깠어 얘가. 막 험악한 얘기까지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얘를 하급졌어.
아, 그거야 당연하지. 그게 저 김문수가 잘못해서 술수 잘못된 거지. 한동훈이하고 그런 역적을 갖다가 이 새끼 끌어안고 간다는데 그
한동훈을 끌고 갈 사람 아무도 없어요.
아, 김문수가 얘기를 했잖아.
아니야.
이 양반이 참.
예, 예, 예.
아무튼 아무튼
이, 이 양반도 아주 김문수 파구만.
그러니까 잘, 잘 모르면, 잘 모르면 그냥 가만히 계셔.
모르게 뭘 몰라.
아무튼 아,
나도 지금 광화문에서 지금 아주 달고 다른 사람이야 나도.
나도 지금 저기 이병준이 저 새끼 저 신기하고 한동훈이 한동훈이 때문에 내가 지금 여기로
이 발람이 그 저 한동훈이 새끼 때문에 다, 다 고생하는 거 아니야. 그 개새끼.
예, 예.
왔는데 와서 보니 지금 뭐 이거 뭐 장동의 반중 친미 막 써붙여놓고 쟤들은 뭐고 막 되게 헷갈리는 거야. 이게 지금 뭐 이렇게 우파는 이런 식으로 분열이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저기 들어가지 않는 거야.
어차피, 어차피, 어차피 겪어야 돼.
결국은 폭삭 망해야 돼요.
그러면 다 본
아,
폭삭 망해야 돼요.
거야.
그러니까 다 그거 저, 저 해산품이 없다니까 해산.
<laughs>
예, 다 폭삭 망해. 우파가 다 폭삭 망해.
조금 있으면 이제 김문수가 장애 집회를 계속 해나갈 거예요.
그 씹새끼들이 전부 다가 아주.
이제 조금 있으면.
근데 사람이 사람이 있잖아요.
근데 김문수에 대해서 제가 뭐라 얘기해도 제가 뭐, 뭐 어떤 걸 편견을 갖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.
어, 맞아, 맞아.
저는 예, 전략회의도 같이 했던 사람이에요.
예, 예, 예.
우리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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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, 근데 제가 그러면 그러면 한 말씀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이 정치는요, 우매한 국민들을 깨우치는 게 정치예요.
예, 예, 예. 어, 당연하죠. 예, 예.
그러면 김문수가 내, 내가 내심은 정, 장동영이를 안 끌어안어. 저, 저, 아니 한동훈이를 내가 끌어안지 않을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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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내심은.
그렇죠.
그러나 내가 내뱉은 말은 장동영을 끌어안는다고 내뱉었어요. 그러면 일반 국민들은 어떤 말을 들을 거냐, 어떤 말을 들어야 되냐는 거죠.
아니, 그러니까, 음,
사람이 내심까지 알 수는 없어요. 그러면 그러면 김문수가 그런 마음을 가졌다면 거기서부터 말려들은 게 김문수의 실력이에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거는.
음,
왜냐? 이, 이 정치라는 거는 순발력이었어요. 더군다나 그렇게 토론할 때는 순발력이 있어야 되는데 김문수가 이 나이가 나도 저, 저도 나이를 먹어가지만 이 나이를 먹으니까 순발력이 떨어져요.
그렇죠. 예, 예, 예. 떨어져.
어, 그래서 거기에 말려들어.
<laughs> 맞아.
말려들지 말고 아 그건 그럴 문제가 아니다라고.
옛날하고 많이 틀려요. 나도 아는데.
어, 그건 그럴 문제가 아니다.
<laughs>
그 두 사람 중에 선택하라고 할 문제가 아니다라고 자기가 선을 그었어야지.
예.
근데 그 선을 못 긋고 거기에 말려드는 건 김문수가 그만큼 떨어진다는 거야. 뒤떨어지는 거야. 너무 늙어서 그런지 감이 없어서 그런지 둘 중에 하나야.
안녕하십니까?
어?
반갑습니다.
그러기 때문에 국민들은 거기에서 새로운 리더를 찾는 거예요.
여러분, 오늘 이 자리에 왜 나오셨습니까?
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장동혁이를 한 건데 걔가 워낙 선명하게 투쟁을 하니까 어 그래서 한 건데
아, 그러니까 다들, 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.
해고 나니까 또, 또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잖아.
그러면.
그러면 쟤를 또 끌어내리는데 끌어내릴 수가 있는 방법이 마땅치가 않아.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당원들이 다 빠져나오면 돼.
오늘 사실 이 집회는
아, 그러니까 이제 그 방법을,
당원들이 다
어, 여기
그렇죠.
빠져나오고
오신 시민들께서
예, 예.
어 다 이제 그 저기 당원 가입한 거 다 탈퇴해버려.
너무나 사랑하시는 우리 이병준 기자가 처음으로 진행하는 집회입니다.
그렇죠.
어.
그런데 이렇게 정말 많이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많이 나오긴 뭘 많이 나와.
어, 저희가 이제 집회 진행을 할 텐데 어, 많이
한 열대 명 나왔구만.
빨갱이 저거 저 한국 소리는 저 열, 열 명도 안 돼, 열 명도.
부족하더라도 그 부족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채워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변호사님.
이천이십오 년 오월
내가. 내가 그래서 안 들어가.
안 들어가는 거야 지금. 너무 웃기는 거야.
쪽팔려, 쪽팔려.
어, 어.
안 했어야 되는 거야, 이거는.
이게 뭐 하는지 이게 이게.
해봐야 이 새끼들 공수 하나 까딱 안 해.
영상 준비.
이렇게 모여가지고 내가 꽉 차야 되는데.
그리고 일단은 아닌 게 아니라 저기 저 저 저 이병준이라는 애 자체가 사람들한테 국민들한테 신뢰를 못 준 것도 있어.
영상, 자, 영상 촬영장은 자리로 와주십시오. 이제 집회 시작합니다.
어.
니네들은 어쨌든 들어갈 텐데 사람이 너무 없는 데다가
얼마나 고생했어, 씨발, 그 추운데. 날밤 새가면서도 갔더니 그 조짐이 영 안 좋아, 씨발. 아, 아침에 조짐이 안 좋더니 결국은 씨발놈이 그저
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국회에 대한 경례하겠습니다.
장동혁이가 지금 또 한동훈 한동훈을 또 끌어안는다고 했잖아.
아주 욕쟁이가 다 돼버렸다니까. 아주 신나가지고.
그래서 내가 지금 언제?
술도 끄는 사람이 술도
아,
국회 집회 시작합니다. 잠시 조용히 계세요. 국회, 국회에 대한 경례!
왜 없어, 나 그냥.
기자가 통화한 내용을 오픈해버렸어.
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. 국회에 대한 경례입니다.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.
근데 와서
저기도 있어, 뭐, 사람들 이제.